상대가 나를 싫어한다는 증거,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은 상대방이 당신을 싫어할 때 나타나는 확실한 신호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단 하나의 신호만으로 섣불리 판단하지 마세요. 여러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비언어적 신호입니다. 눈을 피하거나 회피하는 행동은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눈 맞춤은 신뢰와 관심의 표현인데 이걸 피한다는 건 불편함이나 거리감을 느끼고 있다는 뜻일 수 있죠. 굳게 다문 입술 역시 부정적인 감정을 나타냅니다. 입술을 깨물거나 꽉 다무는 건 스트레스를 진정시키려는 무의식적인 행동일 수 있습니다. 몸을 돌리거나 뒷짐을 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관심 있는 사람에게는 자연스럽게 몸을 향하게 되지만 싫어하는 사람에게는 반대로 몸을 돌리게 되죠. 거리를 유지하려는 행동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친밀감을 느끼면 물리적 거리가 좁혀지지만 싫어하는 사람과는 멀리 떨어지려고 합니다. 단체 활동이나 회식 자리에서 유독 거리를 두는 사람이 있다면 당신을 불편하게 생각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음은 언어적 신호입니다. 단답형 대화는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관심 있는 사람과는 깊이 있는 소통을 하고 싶어 하지만 당신에게는 짧고 건조한 답변만 한다면 당신과의 대화를 피하고 싶어 하는 걸지도 모릅니다. 차갑고 건조한 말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의는 지키지만 대답이 짧고 건조하며 대화가 길어지지 않도록 선을 긋는 태도를 보인다면 당신에게 마음을 열고 싶어 하지 않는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행동적 신호입니다. 연락의 단절 또는 일방적인 연락은 흔한 예시입니다. 당신이 먼저 연락하지 않으면 절대 연락하지 않거나 답장이 늦거나 형식적으로 끝내려고 한다면 당신과의 관계를 이어가고 싶어 하지 않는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당신을 피하는 행동은 당신과의 만남을 최대한 피하고 싶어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신호들이 항상 싫어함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상대방의 성격, 상황, 문화적 배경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내향적인 성격이거나 사회적 불안이 있는 경우에도 비슷한 행동을 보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의 신호만으로 섣불리 판단하지 말고 여러 신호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판단해야 합니다. 톨스토이는 이런 명언을 남겼습니다. 사람은 사랑할 때 누구나 시인이 된다. 만약 당신이 느끼기에 상대방이 당신에게 시인이 되기를 멈췄다면 관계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섣부른 판단보다는 신중한 관찰과 대화가 우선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